8페이지 심화 문제 갑니다. 다음 밑줄 친 비교급의 형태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비교급 봅시다. Better. 자, 유나는 요리를 합니다. 나보다 더 잘하는 거지. 그치? 더 잘이니까 원래는 더 잘이라는 well의 비교급 better. 괜찮죠? Well의 비교급 better. Your watch is nice인데 내 거보다 더 나아. Nice는 e가 있으니까 r만 nicer 비교급 괜찮고요. 그 다음에 earlier E A R L Y인데 자음 플러스 y니까 i로 붙이고 er. Earlier 괜찮죠? 자, 그 다음에 bad는 better이란 말은 없지. Bad나 ill은 더 나쁜이란 비교급 외워야지, 외워야지. Worse로. 불규칙입니다. Worse. 틀렸고요. 4번이 답이네요. 그럼 적절하지 않은 거. Interesting처럼 긴 형용사는 앞에 뭘 붙인다 그랬죠? 네, more를 붙여주십시오. 2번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세요. 감각동사입니다. 감각동사 다음에 누구라 그랬지? 형용사나 like, like, like 명사. 그럼 부사를 찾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형용사에다가 li 붙인 애가 부사. 얘는 답이 될 수가 없어요. Friend는 뭐라 그랬어? 명사에 li 붙인 거니까 얘는 뭐라 그랬더라? 오케이, 형용사 기억하십시오. 다음 두 문장에 같은 의미가 되도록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말을 쓰세요. The old house는요, cheaper, 더 쌉니다. Than new house보다요. 그러면 그 new house는 그 old house보다 더 뭐하다는 거였지? 입니다 쓰고요. Than 쓰고요. 더 비싸다는 거잖아요. More expensive. 다음 밑줄 칠 1번부터 5번 중 어법상 틀린 걸 고르라 그랬거든요. I had an English test yesterday. 어제니까 시제 과거 쓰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I passed it. 나는 그것을 통과했다. 어제 일이니까 passed 쓰는 거 맞고. So I felt 감각동사 다음에 뭐다? 형용사다. 5번에 proud 해야지. 형용사여야 되지. 자, 우리말 영작할 때 빈칸에 들어갈 말 쓰세요. 일단 larger, er 비교급이죠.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거 훨씬이라는 말 다섯 개 있었습니다. 우리 외우셔야 된다 했어요. Even, even, much, still, far, a lot. 이 다섯 개요. 여기 해당하지 않는 건 얘죠. 그래서 3번이 틀렸죠. 훨씬 더라는 말. Even, much, still, far, a lot. 외우세요. 그 바위는 뭐뭐처럼 보인다. 자, 주어가 그 바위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죠? The rock. 그 바위는 동사가 보인다니까 looks. 그 다음에 형용사가 아니라 명사 쓸 거니까 like an elephant. 이렇게입니다. 네. 7번 다음 중 어법상 옳은 것의 개수로 적절한 것은? Today is even hotter. Hotter. 이거 쓰는 거 맞나요? 틀렸죠? 고쳐주세요. TTER.
그 다음에 yesterday라고 했으니까 is가 아니라 뭐야 되죠? Was. 아니다, 아니다. 이건 맞네요. 오늘이 주어니까. Sorry. 여기만 고치세요. The visits her cousins more often than I do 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는 맞는 문장인가요? 이거는 맞죠? 더 자주. 더 자주. My grandfather is very older, very older. 비교급 강조하는 거 very 아니라 그랬지. Even, still, far, a lot 쓰면 됩니다. Riding a bike is healthier. 비교급 than. 맞죠? Healthier than. 다음에 basketball is much more exciting. Exciting을 비교해 주는 거 er을 못 붙이니까 more 붙여서 비교급 만들었고 비교급을 강조해 주는 애 even, still, far, a lot 훨씬 더 재밌다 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맞는 문장이 되겠네요. 그러면 옳은 거는 이거 옳고요. 이거 옳고 이거 옳아요. 그럼 몇 번이야? 그치, 세 개가 되겠다. 다음 중 어법상 틀린 것을 모두 고르세요 라고 했어. 모두. 자, cookies, smells. 명사 쓸 거면 감각동사 다음에 뭐가 들어간다? 오케이, like가 있어야 되죠. Smells like chocolate. The song sounds very terrible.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괜찮죠? 감각동사. They look relaxed and happy. 자, relax 편안해 보이고 행복해 보여. 이것도 형용사. 괜찮죠? The soup taste 감각동사. 이건 뭐지? 이거 뭐야? 삼계탕이요? 삼계탕이면 명사잖아. 그치? 네, 삼계탕 같은 맛이 난다. Like 있어야 되지. 어, 맞네요. The kids, 아이들이 feels 감각동사 다음 뭐라 그랬지? 형용사. Safely가 아니라 safe. 4번이랑 1번, 아, 5번이랑 1번이 틀렸네요. 자, 다음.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바꿨을 때 빈칸에 들어갈 가장 알맞은 말로 적절한 걸 찾아보세요. Temperature는 온도, 서울의 온도는 15도. 근데 부산의 온도는 19도. 그럼 부산이 서울보다 더 어때요? 더 따뜻하다, 더 따뜻한 warm의 ER, warmer가 되겠습니다. 우리말로 나의 새로운 이웃들은 친절해 보인다. 주어 동사 먼저 찾으세요. 나의 새로운 이웃들, my new 새로운 이웃들. 이웃이 뭐야? Neighbors. 이웃들이 동사 보입니다. Look 친절한 형용사 friendly 다정하게 친절하게 됐나요? 네. 11번 다음 중 빈칸에 들어갈 주어진 단어의 적절한 형태가 나머지와 다른 것은? 자, turtle are very 매우 뭐다? 느리다 slow. A lake is 비교급이네요. Pond 연못이랑 비교, 얘는 stone이랑 비교, 얘는 초콜릿이랑 비교, 얘는 소리랑 비교죠. 자, 그럼 다 뭐가 들어가요? 비교급 들어가야 되죠. Deeper, lighter, Sweeter, faster. 전부 비교급 들어갔는데 여기만 원급. 원래 뭐야? 답은 1번이에요. 감각동사, 감각동사, 감각동사인데 like가 있다면 여기는 명사가 되겠네요. 그죠? 여기서 볼게요. 명사가 돼야 되지. 명사가 아닌 애는 다 답이 아니겠네요. 얘 아니고요. 얘 아니고요. 얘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감각동사 다음에 뭐라 그랬죠? 형용사라 그랬죠. 형용사 아니고요. 형용사 아니고, 형용사 아니고, 형용사 아니고. 그 다음에 형용사 아니고. 그럼 뭐야? 답이 없어요? 어, 답이 있네. 답 몇 번이야? 5번이네, 5번. 다음 안에 우리말을 맞게 순서대로 바르게 배열할 때 다섯 번째 오는 단어. 이 자동차는 이 주어. 더 비싸다. 훨씬 더 비싸다. 비교급 강조해주는 말 쓰고요. 저 자전거랑 비교해요. 이 자동차랑 저 자전거 비교. 이 자동차, this 자동차, car는 동사, 이다. is 더 비싸대요. More expensive. 더 비싼 거잖아. 근데 훨씬이란 말이 들어갔으니까 여기 뭐가 들어간다? 어? A lot 밖에 없네요. 여기서는. A lot, even, still, far, a lot, much. 근데 다 없고 a lot만 했으니까요. 훨씬 더 비싸다. 뭐뭐보다. Than 저 자전거. That bike. 이렇게 되는 거죠. 저 자전거보다 훨씬 더 비싸다. 이 자동차가. This car is a lot much expensive than that bike. 이렇게 쓰면 됩니다. 다음 표의 내용과 일치하도록 조건에 맞는 문장을 완성하세요 라고 했어요. 수미 키 155, 지수는 163, 수민이 몸무게 48, 55. 일단 수민이하고 지수하고 비교를 하는데 수민이랑 지수랑 shorter 키 비교인가 봐요. 자, 더 작은이라는 걸로 써야 되거든요. 더 작은이라고 써야 되니까 어떻게 한다? Is shorter 누구보다 더 작고 and 더 가볍다라고 쓰래요. Lighter. 보다라는 말 꼭 있어야 된다 했어요. Than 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수하고 수민이를 비교합니다. 뭘로? Tall과 heavy로 비교를 할 거예요. 그러면 얘가 더 크죠? 지수 is 더 큰, taller, 그리고 and 더 무거워. Heavier, i로 고치고 er. 누구보다 than이란 말 꼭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Than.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채점하고 확인하세요. 필기 다 하시고요.